자, 안녕하십니까 박 선생입니다. 제가 뭐 주말부터 해서 지금 한일 연속으로 계속 뭐세배 이상, 네배 이상 마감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금액을 200만 원더 올려서 315만 원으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예. 보실 거는 첫 패팅부터 바로 그냥 올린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지금 일단 내추럴. 내추럴이 없는 그림인데 Players 여기서는 score, 그냥 뒤도 어, 안 돌아보고 자 300만원 벤커를 그냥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15만원은 no, 시간이 없어서 못간 겁니다 그렇지 for the 자 내추럴 지겹다 자첫 배팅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물론 당연히 맞아야지 중요한 건 맞아야 좋은 건데 틀렸을 때는 우린 배팅을 하시면은 무조건 재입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구간 보시다가 뭐 확실해 보이는 구간 그런 구간에만 들어가셔야지 아무거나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일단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는 배팅 못 들어갔습니다. t o for the player. 자2대2입니다3 내가 지금 m 건데야 씨발 플레이어 꼭 아, 어, 이렇게 예상하는거는 잘 맞아요 시간없어서 못들어가면은 응? 이런게 존나 웃기다니까 y e r 2 for the b u m p e 5 p l a 5 e r 2 for the 5 415만 yeah. 원 for 출발했는데 벌써 지금 두배 okay. 가까이 떨어진 거 보니까. 아, 신박해. 안 아. 몰라요. <목소리> 자 9. 1 5 16. 17. 18. 19. 20. 2 22. 23. 24. 9 9 Over 여기서 바로 꺾여버리네 또. 자 그러면은 yes, 마틴으로 금액 back. 50만 원더 올려서 100만 원으로 플레이어. 오늘 또 나올 때까지 한번 들어가 보자 씨바. 플레이어 스플릿 카드, 뱅커 스플릿 카드, 플레이어 벤커. 설마 여기서 또 씨발 벤커 하나 타겠어. 러머 매트가 나. 플레이어야 이거는. 그. 렇 아대3라 l a y e r 3대3 p l a y 만 r 3 3발 그렇지 이거야 내가 이래서 마틴 때린다니까 자 일단 금액은 2대3 player. 2대3 player. 2대3 player. 2대3 player. 2대3 player. 2대3 player. 2대3 레이어스 프 r 스카드 뱅커스 프리스카드, 레이어, 뱅커. 얘, 얘랑 게임했을 때도 예전에 한번 크게 이겼던 적 있는 것 같은데. n o m r e bets, good luck. a t t i m e 자, 4 정도는 손쉽게 음, 이길 수 있는, 그렇지. Seven t i m 스 for banker <laughs> 딱 좋다 four. 오늘. 자, 일단은 또 연승인데. 2연승입니다 지금 3연승까지 내친김에 3연승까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뱅커입니다 요즘 장줄 이제 풍당 구간이 길게 안 나오더라고 s e e s t a n for t player. 와. s stand for <laughs> the banker 와또 타이야 씨바

One a g a i n e n n o goes up to i e b n k e r draws. Goes <laughs> <off> up to seven b n k e r n 야, 이래서 이게 끝발이 살아 있어요. 될럼 된다니까, 응 자, 일단은 지금 금액 745만 원인데 여기서는 일단 뱅코라 하나 더 들어갔다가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건 벤컨데 <뱅컨대. 목소리> 자, 벤커로 <목소리> 하나 더 들어갔다가 시도를 하겠습니다 일단 타이밍이 나온 거니까 <목소리> no 플어 스페이저 밧어스페이 아~~ 족겠네 진짜 플레이어 스페이저 스페이 플레이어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커인데 o o r t h e p l a y e 플 f o for the banker 야. player draws. s up to 이스 f 오, 렇게 예상하면 players 무조건 맞는다니까 이게. 나 이래서 웃긴 거야, 이게. 네. 예 내가 가면꼭안 나와요. 봐 봐. 또럼 뱅커로 player. 한번 가 볼게요. 지금 마틴으로 50만 원 금액 도 올린 건데. Players first 여기서 are 뱅커 들어가면꼭 플레이어 나온다니까. 보면 알아. 씨발. 플레이어 뭐. 뱅커스. 우리 게임 하는 거 누가 쳐 보고 있는 거 같아. 지금. No more b e t Good luck. t goes a the player l For u for the b u n k e r player draws. Wow. There's up to nine banker draws. 와. <laughs> There's up to nine. <laughs> I game. 야, 부탁이야. 타이머가 네번세번 나오네. 나 벵커 나올 때까지 갈 거야 시발. 자, 백만 원 다시 벵커로 들어갔습니다. 야, 오늘 게임 존나 players, players first card, bunkers first card. Player bunkers. Are... Number no bats. Good luck. PSB, no 그렇지. 자, 내츄럴 깔끔하게 나 주라. One for the bunker, <놀람> player draws.

150더 올려서 뱅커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야내추 하나만 주라 제발 와 졌다 <laughs> 이래서 이게 금액조절이 중요한겁니다 예? 오늘도 뭐 승률은 좋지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또 확실한건 구 있을때는 금액 확실하게 크게 크게 올려서 들어가시면은 금액을 계속 s 어나 u a r d Bankers First Guard. B.S. First Guard, b n k e u a r B.S. r b a n k s g u a d Bankers First no no 아, Guard, so banker. Bankers First Guard. Bankers f i r s a n t u a r b a n e r a b a t s f i r t g u a d b e r s u a r k e r s b a n k e r f i r t g a e t u r Bankers f i r t g a r e r s a r e r a b a n k e r f i r t g u e r Bankers f a r e r s i t u r a n k e r s First g u a r e r s First Guard, Bankers u r d e s f i r e r e b a n s 자, 이번 턴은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려워, 오늘 Player's first card, Banker's first card Player, Banker, third card Again, winning number, for block No m e bets? p l a e r b first card, Banker's first c a r Natural 9 for the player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Six for the Banker, Player wins nine over six. Yes, w r e a 아, 또내추럴이 나오냐, 왜? 아, 원래 스타일 같으면 여기서 플레이어들어잖 l e t 반대로 들어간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no, 그대로 들어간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건 내 봤을 때 운명이야. 그렇지. i 발 s t i 먹어야지, banks. 솔직히. 구스 업투 세븐 타이밍 또 지랄이네 씨발 왜 타이가 여기서 나오냐 아 레이어스 프리스 레이어스 프리스 스 레이어스 프리스 스코어 커스야 벤커로 들어가서 안 되겠다 이거는 레이어스 레스 아니 내추럴 두 개를 받았는데 씨발 왜 타이가 나오고 지랄이야 For the player. 야, 좋다. 그마 그렇지. 음. Seven. 자, 이제 또 금액은 뭐900 가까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게임 뭐 조금만 더 하면 천만 원까지는 가렇게 찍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는 그러면은 뱅커가 아니고 플레이어로 하나 올리고 네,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s first card, b a n k Player bunker, third card. No m e r e bats. Good luck. 아, one for the player. Wow, two natural 9 오리나와. point bunker, bunker. Nice over one. Two b a t t e n g o batting. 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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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뱅크> 나, 금액은 <뱅크> 지금 r <시각>. d <만> b 1 2만 <뱅크> 5천원 정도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a r d 3 3 3 3 2. 3 3네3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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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줄3 3 3 3 3 3좀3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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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3 3이 이 e o 머리 아 c e 한 r 진짜로. l e 이 s face or bat. Leo's face or bat. l 지 o s face or b a f or t h e p l a y e r 와 t a l e r t 이오 씨발 또지 아... 신같은거이백이 확인되었습니다 레이어스 프리스 카드 나올 때까지 가자 씨발 만약에 여기서 두번 더 백퍼 나오면은 나는 오늘 x 는거야 그냥 r 아, 4 for the b o n b e r p l a y e r draws. 3 the 4 i g game at 4. 어 대충. Please a c e r back. 베이확인되 자, 200만 원 바로 플레이어로 들어갔습니다. Player's first card, banker's first card. Player b a n k e r 넘어 no 맞, good luck. 자 내추럴, 와 좋댔다. 제발 내추럴만 아니면 돼. For the bunker players. Ah. c a e s a t bunker, bunker wins for over bunker. 좋댔다, 시바. Liars c e s a r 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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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500으로 <목소리> 마지막 승부입니다 이거 안 나오면 진짜 심하여 n u m b 는 거야 이제. <목소리> 제발 내 o o d l u c 제발. 와... <목소리> 나 미치겠네, 진짜. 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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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스스 바. 아자 그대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리어 스프드 뱅커스 드어 뱅커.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주라, 제발. No r e 와, 좋댔다. 제발. Why for t h banker? p l a y e 그렇지 there's up to five bankers in us 와 씨발! there's up to five s o r g i n i husbands 아니! 어... 와... 또 타이 야? 리엔 <목소리도> 와... 지랄을 하네 진짜 하... 미치겠네 아... 좀만 쉴게요 와... 아니야... 바카라 게임에 오신 것을 아, 환영합니다. 여기서 지 막을 수 d 을 l 카라 플레이어. 진짜 이거. 야, 야 이제 s u 이방은안 되겠다. 아 어쩔 수 없다 이번. 바卡拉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플레이어로 5 0 0 다시 똑같이, 스포. 똑같이 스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아.. 씨발 <laughs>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족되는 no 거다. 내출. 그렇지. 야 이거 먹었다. 야. 와 씨발 드디어 먹네 드디어 와. 아힘들다 진짜 힘들어. 어? 자. 여기서 그러면 27만 5천원 낮은 방으로 들어가서 마지막 배팅 하고 자 12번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무리해야지 이제. 씨발 힘들어 나. 타크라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조명 왜 이래? <목소리> 아, 씨발 또못 들어갔네. 아, 죽겠네. 시간이 없어. 아, 이것도 못 들어가겠다. 바카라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스피드 방에서 27만 5천원 바로 걸게요. 바카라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또못 들어가네. 씨발 새끼야. 아. One for the player. 또 펜커. 스피벌 찍는다. t u over 어렵다, 어려워 오늘. 어? y e s e back. 자, 그럼 벤커로 2 7만5천원 마지막 배팅 하고 먹든 못 먹든 바로 layer first c a r 도 b 오늘 그래도 이게 막판에 졌될 뻔했는데 잘 왔어. No more bots. Good luck. 깔끔하게 내추럴. 이거 말고. 아, 이시 플레이어에다 지금 어떡하냐. 6 for the bunker. p wins. 8 over 6. 자, 뭐 마지막 배팅 27만 5천원 금액을 많이 낮췄는데 뭐 이거는 틀려도 일단 그 전에 500만원 승부를 봤기 때문에 여기서 또 금액이 이렇게 1 0 0 0만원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315만원 출발해서 천만원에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부터는 뭐또 금액을 올리든 내리든 네버로. 좀 고민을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